네, 안녕하세요. 박 대표 오늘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힘든 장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자, 오늘 장 좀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고, 그리고 역시나 내일 좀 체크를 해 볼 만한 종목 5개 역시나 꼬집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시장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본다면 여전히 아쉬운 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아시겠지만은 미국 증시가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약세를 보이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는 국내 증시 역시나 마찬가지로 상대적으로 좋은 모습은 형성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약보합 마이너스 0.03포인트 하락으로 마감이 된 반면에 코스닥 마이너스 0.98포인트, 장중한때 마이너스 1% 넘게 하락을 하기도 했지만은 다행히 살짝 고개를 들어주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아쉬운 장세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이번 주 계속해서 뚜렷하게 형성이 될 만한 호재성 이슈가 없는 가운데 하락하는 종목수가 여전히 더 많은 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9월달 들어서 처음으로 3거래일 연속으로 하락하는 장이 연출이 되고 있고, 양 시장은 여전히 5일 연속으로 하락하는 종목의 수가 더 많은 모습들이 오늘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아쉬운 부분들은 코스닥 지수에 대한 하락 종목 수가 계속해서 1000개가 넘는 종목이 지금 3거래일 연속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미 제가 주 초반 지난 주말에도 얘기를 드렸던 부분들 중에 한 가지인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제 다음 주가 연휴가 이어지고 있죠. 연휴가 있기 때문에 연휴를 앞두고 경계 심리가 벌써부터 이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이제 해외로 넘어가게 되었을 때 이제 연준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안 해볼 수가 없는데, 연준 인사들 역시나 추가 인하에 대한 신중론에 국채 금리가 상승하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환율이 다시 한번 1,400원을 돌파하게 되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다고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전히 지금 현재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들 중에 한 가지가 뭐냐? 업종별 수급의 쏠림입니다. 자, 이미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현재 시점에서 계속해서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 가운데 이따가도 보겠지만 오늘은 네이버가 어땠습니까? 네이버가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을 기록을 했다고 해요.
무려 3조 원을 네이버 하나가 거래대금을 기록을 했는데 이는 코스닥 전체 거래대금의 30%가 넘는다고 합니다. 즉 이렇게 특정 종목군들의 거래대금이 급증을 하면서 최근에 코스닥 지수가 조금 부진하는 모습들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지금 이제 해외로 돌린다면은 테슬라 자체가 어느 정도 조금 그 소위 말해서 시장이 하락하는 경우에도 테슬라가 어느 정도 지수 방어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테슬라가 회복이 되면서 2차 전지로 이어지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고요. 뭐 엔비디아라든지 그리고 알리바바 소식이 나오면서 로봇주들 역시나 마찬가지로 강세를 보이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오늘 뭐 상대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좀 급등세를 형성해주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순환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계속해서 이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IT, 즉 반도체 섹터, 그리고 이제 로봇, 그리고 조선 기자재, 그리고 조선 기자재를 필두로 한 방원, 조방원이 있죠. 방산주, 그리고 원전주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제약주까지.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섹터들의 종목군들이 계속해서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그 과정에서 상위 종목군들에 대한 거래대금 집중도가 조금은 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주 후반 지나고 나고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이제 명절 연휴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뭐 거래대금, 거래량 줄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는 우리는 그 이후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이미 진작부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좀 참고해 주시면서 대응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결국에 중요한 것은 지금 시점에서 눌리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을 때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락을 형성해주는 모습들이 연출된 종목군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던 종목군들은 5개 종목이 있죠. 여기에 보이시는 D&D, 파마텍, IT센 글로벌, 올릭스, DL동일, 세진중공업 이렇게 5개가 있는데 역시나 이 종목군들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추가적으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더불어서 오늘 추가적으로 5종목도 준비했으니까 역시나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랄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종목 D&D부터 볼게요.
자, 디앤디파마텍 여전히 아쉬운 모습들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나쁘지 않은 모습도 있습니다. 장중한때 고개를 들어주는 모습도 연출이 되었었죠. 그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디앤디파마텍도 사실 장중 한때 어디까지? 3%대까지 고개를 들어주었다가 눌렸습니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장 초반에 고개를 들어주었다가 아쉽게 눌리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었는데 이 부분들이 흡사 어디랑 비슷합니까? 시장과 비슷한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다. 이렇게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말은 뭐냐? 상대적으로 시장에 대한 움직임들이 다소 아쉬운 부분들이 연출이 되면서 동반 움직임을 형성해 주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조금 판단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좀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영상 녹화해서 올려드렸는데 사실상 하락을 하게 된 종목군들의 가장 큰 이유는 대체적으로 종목에 대한 이슈가 있었다라기보다는 업종, 즉 시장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해당 기업도 마찬가지로 좀 전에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눌렸던 포지션들이 뭐랑 다소 비슷하게 흘러간 만큼, 지수의 움직임과 비슷하게 흘러간 만큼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한 움직임을 우리는 조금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시장의 분위기가 아쉽지만 충분히 매력적이다라고 저는 평가를 나누고 싶습니다. 다행스럽게 전일 저점권 18만원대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28만원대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계속해서 저는 충분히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전히 뭐 단기적으로는 20만원 그리고 22만원, 24만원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한번 쭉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다음 종목 아이티센이죠. 아이티센 글로벌도 마찬가지. 일단은 상대적으로 아쉬운 부분들은 있습니다만 그나마 다행스러운 부분들은 눌렸다가 올라왔다라는 점이죠. 그죠? 눌렸다가 올라왔고 역시나 다소 밀렸던 시점에서 시장과 어느 정도는 좀 비슷하게 흘러가 주었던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좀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해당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관련된 섹터에 연출이 되어 있는 종목군들 중에서 조금 상승세를 보였던 종목군들과 더불어서 비교하게 되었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들도 있기는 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뭘로 우리가 주목해 볼 수가 있냐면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우리가 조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해당 기업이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군들 중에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예전에도 한번 공개해드렸었던 NHN, KCP처럼 이렇게 급등해주는 종목군들도 있는 반면에 해당 종목은 일단은 아쉽게 상승폭을 키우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는 아직까지 눌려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단기적인 측면보다는 조금은 중기 이상으로 바라보시면서 최고점 3만원대 이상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이 아닌 중기 이상 체크 필요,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세 번째 종목은 올릭스입니다. 자, 올릭스도 어떻게 보면은 오늘 조금 마무리가 아쉽게 떨어지긴 했습니다만은 이 종목도 역시나 장중에 빨간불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장중 2%대 상승률을 기록을 했다가 아쉽게 눌렸는데 일단은 상대적으로 이 기업도 보시면은 어느 정도 좀 비슷한 흐름이 연출이 됐죠. 자, 올라왔다가 눌렸어요. 올라왔다가 눌렸습니다. 그쵸? 역시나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 대한 움직임과 다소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이 형성됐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D&D 파마텍도 그렇고 지금 올릭스도 그렇고 시장의 움직임과 비슷하게 흘러갔고 이 종목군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는 결국에는 제약 섹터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코스닥 지수가 다소 크게 낙폭을 보이면은 결국에는 이 제약주들에 대한 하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일단은 이것도 장기적으로 보면은 추세는 여전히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최소한 현재 시점에서 아무리 못해도 21선, 현재로서는 86,000원대 있는데 21선 이탈 전까지는 꾸준히 지켜볼 필요 있지 않을까 판단 드는 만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21선 이탈 여부 체크 생각해 주시고요. 이제 다음 종목이 이제 DI 동일이죠. 자, DI 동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렸듯이 최근에 이틀 연속 하락세가 연출이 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최근 주가 조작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빠졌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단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종가 기준으로는 마무리가 하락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이 종목도 장중한때 7%까지 올라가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었던 부분들이 체크가 됐습니다. 자, 만약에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던 대로 자, 눌렸을 때 공략했다라면 오늘 장중한때 7%까지 수익도 가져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물론 아쉽게 떨어지기는 했습니다만은 일단은 여전히 단타의 개념으로 바라볼 수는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저점권 20,500원 무조건 손절가 잡으시면서 단타 개념으로 바라보시는 거 충분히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전히 손절가 20,500원 단타 개념으로 바라보시기 바랄게요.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세진중공업입니다. 자, 이것도 사실 조금 아쉽기는 하죠. 시초가는 갭상승으로 출발이 됐다가 눌렸어요.
사실 오늘 어느 정도 이제 조선기자재, 이 기업은 이제 조선기자재 쪽에 편입이 되어 있는데 조선기자재 쪽에 대한 움직임들이 좀 고개를 들어주어서 내심 기대를 해보긴 했습니다만 안타깝게 일단은 이탈하는 모습들이 연출됐어요. 자, 근데 이제 역시나 좀 체크를 해보면은 특별하게 뭐 조선기자재가 하락을 할 만한 부분들은 연출되지는 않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결국에는 역시나 이것도 어떻게 돼요? 올라왔다가 떨어졌다 라는 것은 역시 시장과 좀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죠. 어제도 보시면은 눌렸다가 올라왔는데 눌렸다 올라왔다 비슷하죠. 그럼 이제 시장의 영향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여전히 시장에 대한 움직임 계속해서 함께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시장 움직임과 함께 체크가 필요하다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일단은 저희가 어저께 공략했던 종목군들에 대한 추가적인 AS까지 다 해드렸고, 이제 오늘 필요한 종목군들 5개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개해 드릴 5종목은 뭐냐면은 바로 이 종목들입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S2W, 그리고 추가적으로 로보티즈, 그리고 HJ중공업, 그리고 현대로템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업을 저희가 어떻게 뽑았냐라고 본다면 이 기업은 사실상 여기에서 뽑았습니다. 어디에서 뽑았냐면은, 자, 저는 이 거래량, 거래대금을 좀 중요시 여긴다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좀 많이 드렸었는데요. 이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편입이 되어 있는 이 기업들 중에서 상대적으로 오늘 하락률이 컸던 종목군들 상위 5개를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야. 그래서 이 5개입니다. 이렇게 에이비엘바이오, S2W, 로보티즈, HJ중공업, 현대로템. 그래서 오늘 5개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린 거예요. 기본적으로 거래대금, 거래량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말씀을 드렸듯이 시장에 대한 하락이 원인이었다면은 시장이 어느 정도 버텨주는 과정이 현출이 된다라면은 추가적으로 이 종목군들 일단은 시장이 회복이 된다면 이 기업들도 충분히 빨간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왔기 때문에 하나씩 보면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특별하게 이 기업이 하락을 보일 만한 악재성 이슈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어느 정도는 좀 뭐와 비슷하게, 시장과 비슷하게 흘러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전체적으로는 시장의 모습들, 시장의 흐름들 함께 체크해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더불어서 이 기업에 대해서 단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라면은 일단은 지금 10만원을 이탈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체크해 볼 만한 포지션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9만원. 그죠? 자, 과거에 저항을 받았다가 눌렸고, 저항을 받았다가 눌렸고, 돌파했다가 지지받고 어떻게 됐어요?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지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현재 시점에서 무조건 손절가는 9만원. 이탈 여부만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고개 들어준다. 적어도 1차 10만원, 2차 11만원까지. 자, 여기하고 여기에요. 자, 여기하고 여기가 어디냐? 마찬가지로 21선, 차트상 21선 그리고 이제 신고점이기 때문에 10만원, 11만원 역시나 욕심 내보신다 생각하시고 대응에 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1차 10만원 그리고 2차 11만원 이렇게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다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두 번째 종목은 S2W입니다. 자, 이 종목도 사실 제가 며칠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렸죠. 그러면서 상한가 그리고 20%, 그래서 60%가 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오늘도 사실 어떻게 보시면은 자, 신고가 4만원까지 갔어요. 자, 장중 10% 넘게 올라갔다가 떨어졌어요. 자, 만약에 제가 이 가격권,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 가격권, 자, 23,000원에 공략을 하셔가지고 만약에 4만원까지 매도를 했다. 자, 4만원 나누기 23,000원 했다. 73%입니다. 여러분들이 꾸준히 제 영상만 보셨다면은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최고 수익률 73%. 자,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꾸준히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을 보시라는 의미예요. 안타깝게 눌리긴 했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그래도 올라와주는 모습들 시장과 어느 정도 비슷하게 흘러갔다라면은 적어도 최소한 현재 시점에서는 좀 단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라면은 오늘의 저점권. 자, 오늘의 저점권 여기입니다. 여기. 자, 어떻게 보면은 여기랑 어느 정도 좀 지지 구간이 비슷하죠. 자, 지지받고 반등. 자, 눌렸다 지지받고 올랐기 때문에 여기 33,100원. 짧게 33,000원을 손절가로 잡으신다 생각하시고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S2W 손절가 33,000원. 그리고 이제 자, 익절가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1차는 자, 4만원 봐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2차는 얼마? 5만원 본다 생각하십시오. 늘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리죠. 일단은 무조건 앞에 숫자 바뀌는 것을 한번 여러분들의 최소한의 목표로 잡고 가져가신다 생각하세요. 아시겠죠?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제 세 번째 종목 로보티즈입니다. 자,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아쉽긴 합니다. 여전히 저는 로보티즈 20만원까지 바라보고 싶은 종목인데 오늘 살짝 쿵 눌렸습니다. 뭐 오늘뿐만 아니라 어제도 좀 눌리긴 했는데 뭐 상대적으로 큰 움직임은 없었어요. 근데 보시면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떨어졌다가 살짝 올라오면서 아래꼬리 달았죠. 자, 떨어졌다가 살짝 아래꼬리 달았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눌렸다 올라갔다가 빠졌고 올라왔어요. 눌렸다 올라갔다가 빠졌고 올라왔어요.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일단은 시장의 영향을 본다 생각하십시오.
자, 그렇기에 일단은 나는 조금 불안하다 그러면은 우선은 한 가지만 생각하세요. 지금 현재 5일선이 14만 7천원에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일 기준으로는 다른 것 떠나서 5일선을 버텨주느냐, 이것만 생각해 주세요. 왜? 단기적인 급등 종목이기 때문에 5일선의 지지 여부가 다시 나오면은 추가 상승 이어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5일선에 대한 종가 기준 버텨내는지 여부, 그리고 이제 불안하신다 14만원을 잡고 가신다 생각하세요. 자, 그래서 로보티즈 손절은 14만원, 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익일 5일선 탈환 여부 체크 필요합니다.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1차는 어디까지? 17만 보고요. 2차는 역시나 저는 20만원 본다 생각을 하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종목 HJ중공업입니다. 자, 일단 HJ중공업도 오늘 좀 고개를 들어 주었다가 눌렸네요. 자, 아직까지는 큰 움직임은 없지만 그래도 여기를 버텨주고 있어요. 그쵸? 다행인 모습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오늘 다소 눌리긴 했습니다만은 상대적으로 그렇게 한번 공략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적어도 최소한 현재 시점에서는 최근 형성된 저점권 26,500원이에요. 자, 일단은 여기를 이탈을 안 한다 그러면은 우선은 버텨내주고 있어요. 일단은 여기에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얼마나 빠르게 올라가는지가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말씀을 드렸듯이 현재 시점에서 형성된 박스권 저점권이 26,500원이기 때문에 일단은 단기적으로 손절가는 얼마 보고 손절가 26,500원 본다 생각하시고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역시나 단기적으로는 1차 3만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2차는 역시나 전고점이죠. 34,000원까지 본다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마지막 현대로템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추세는 좋습니다. 추세는 좋아요. 자, 상대적으로 오늘 뭐 특별하게 악재성 이슈가 연출이 될 만한 부분들은 사실상 없습니다. 근데 역시나 눌렸죠. 자, 장기적으로는 추세의 흐름들을 바라본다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 과정에서 일단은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21선 21만 1,900원 정도에 존재하고 있는 여기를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하단 21선 20, 하단 21선 21만 2,000원 이탈 여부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역시나 목표는 신고점 아직까지는 23만 3,500원이기 때문에 1차 23만 4,000원 돌파 여부 한번 체크해 주십시오.
그리고 2차는 역시나 25만원 돌파 여부 체크한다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시장 간단하게 설명드렸고, 그리고 어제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린 종목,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린 종목 이렇게 총 10개 봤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장 자체가 조금 아쉽게 밀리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기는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특별하게 뭐 불안하게 생각할 부분들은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과정들 좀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차피 시장 때문에 물리는 부분들도 없잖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지속적으로 잘 체크해 주신다면 충분히 남은 9월달 잘 버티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영상 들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에도 올려드린 것처럼 역시나 마찬가지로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시면은 얼마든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